Hola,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에콰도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에콰도르에서 온 카밀라라고 합니다.
카밀라입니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에콰도르에서 온 카밀라입니다. 저는 고려대 학생이에요. <laughs> 잘 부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에콰도르는 어떤 나라인가요?
에콰도르는 라틴 아메리카에 있습니다. 북쪽으로 콜롬비아.
콜롬비아?
<laughs> 네. 아, 동쪽과 남쪽으로는 페루.
페루.
네, 페루.
오케이. 인구는 얼마나 되나요? Population.
인구는 1,700만 명.
1700만 명. 날씨는 어떤가요? 날씨.
아, 지역마다 너무 달라요. 제 고향에서는 항상 더워요.
겨울에도?
겨울에도 맞아요.
아, 진짜.
25도. 키토에서는 수도 항상 추워요.
기토. 응. 오케이. 그러면 밀라가 추천하는 관광지 세 곳.
<laughs> 제가 두룬둔둔.
두둔.
<laughs> Okay, first I would recommend Mitad del Mundo because it's the place where a lot of tourists go for physics and science. It's a really good place to play and to take pictures. The second place I would recommend would be Galapagos Island. It is similar to Jeju, like it's volcanic.
오.
Yeah, it was born from a volcanic <laughs> effects. And the last place I would also recommend is near my home that is called Salinas.
거기에 이제 beach가 되게 예뻐요?
네, 예뻐요. 맞아요. 진짜 예뻐요. 해운대 너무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자, 그러면 음식. 저 음식을 진짜 좋아해요. 여행을 가면 저는 무조건 그 나라의 음식은 꼭 먹어봐야 되고 정말 좋아해요.
맞아요. 인정. <laughs>
왜냐면 음식은 직접 가서 먹어야 느낄 수가 있잖아요. 관광지나 이런 것들은 영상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맞아요.
음식은 근데 못 느끼잖아, 맛을.
네.
Taste. 그래서 저는 음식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에콰도르 맛있는 음식 있어요?
당연하지.
당연히, 당연해요.
<laughs> 네, 당연해요.
막 이상한 거 추천해주면 안 돼요.
Okay, my favorite food in Ecuador would be encebollado. It is made of fish.
아, fish.
네, 참치김치찌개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많이 맵지 않아요. 그리고 바나나 칩 넣어야 해요.
바나나 칩?
바나나 칩.
김치찌개에 바나나 칩? 그 다음
그리고 bolón.
Bolón.
바나나 콩처럼.
바나나 콩?
바나나 콩.
왜 다 바나나야? 왜 여기 바나나 나라예요?
네, 바나나 나라예요.
바나나 나라?
네.
<laughs> 여기 그럼 바나나 빌라네? <laughs>
그리고 camarones al ajillo. Camarón 새우.
새우.
Ajillo는 마늘.
마늘.
마늘. 새우랑 마늘.
어허. 한국에서 음식 어떤 거 좋아해요?
요새는 밀면.
음. 밀면.
남자는 안토니오 발렌시아 알아요 혹시?
음. 오! 축구.
맞아요.
Soccer.
<laughs> 네.
발렌시아가 에콰도르 사람이에요?
발렌시아. 에콰도르 사람이에요. 그리고 보이밴드에서는 크리스티안 벨레스.
오.
여자 저구라?
음.
<laughs> 콘스탄사 바에스. 파스미뇨? 파스미뇨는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여자.
파스미뇨? 아, 그래요?
네.
에콰도르 사람들이 생각하는 한국은 어떤가요?
When they think about Korea, people usually are inclined K-pop, K-drama, and also 기술.
K-pop.
예를 들어 기아, 현대, 삼성 이런 거 너무 우리나라에서 기아 그리고 현대 진짜 너무 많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 아버지도 <laughs> 네, 그거 있어요.
아, 진짜?
네.
오, 대박. 그러면은 만약에 제가 에콰도르를 가게 돼요. 뭐 주의할 게 있어요? 왜냐면 남미, 뭐 이렇게 라틴 아메리카는 좀 위험하다는 소문이 많잖아요.
그거는 지역마다 달라요.
달라요?
네.
어,
It's common actually to be robbed. Like there are a lot of thieves. It's sad to acknowledge, but there are a lot of thieves.
음, 음.
For example, there was one time that they don't even have guns, but they have knife. I was getting outside the bus, and he grabbed my leg, and he showed me a knife, <laughs> and 경험해봤어요.
You? 경험해봤어요? 누가 사람이 다리 잡았다고? 나이프 들고?
네, 내 다리, 네, 내 다리. <laughs>
진짜 많이 놀랐겠다.
네, 너무 무서웠어요.
뭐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남자가?
제가 내 뒤에 있는 사람 이렇게 해서 네, 휴대폰.
음. 뺐어. 그럼 뺏겼어요?
네, 됐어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CCTV 없어요.
CCTV 없어요? 그래요. 그러면 <laughs> 이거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일단은 조심해서,
근데 조심해서 괜찮아요. 네.
이제 목숨 걸고 가야 되네.
네. 그런데 <laughs>
<laughs> Oh my God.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그렇게 힘들었겠다. 다리 잡히고 그러면은.
네.
한국에 살면서 한국에 1년 한 5개월 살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어때요?
너무 좋아하지만 우리 <laughs> 가족 그리고 우리 라틴 문화를 너무 많이 그리워요.
음. 음.
왜냐하면 우리 문화는 너무 따뜻한 느낌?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인사할 때 서로를 안아주면서 어땠어요?
음.
보고 싶었어요.
음.
이렇게 이런 예쁜 말 너무 많이 안
아, 그렇구나. 안아줘요? 좋은 점은 뭐예요, 그러면? 한국에 살면서 좋은 점.
교육 진짜 대박이에요.
교육.
너무 좋아.
교육.
너무 좋아요.
Education.
<laughs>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취미가 뭐예요?
내 취미는 많아요.
네, 취미.
<laughs> 사진 찍기, 아, 시, 쓰기.
음. 아, 시 쓰기.
네, 너무 좋아요.
Really?
네, 진짜로 너무 좋아요.
어, 그렇구나.
그리고 아, 노래하기, 네, 너무 좋아요.
노래 부르기 좋아해요? 어, 그렇구나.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에콰도르 노래?
아무거나, anything.
조금, 조금. El día en que me faltes, me arrancaré la vida.
오, 무슨 노래예요?
그거 조금 슬픈 노래예요.
슬픈 노래요? 어쩐지 나 눈물이 나오더라고.
네, 진짜.
I'm crying. 오늘 아무튼 고맙고요. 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혹시?
아, 네. 한국인들은 이거 보면 라틴 아메리카에 가서 살사 그리고 사랑 많이 받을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고맙고요. 이상으로 오늘 에콰도르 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인사로 chao chao.
네.
하나, 둘, 셋. Chao chao.
차오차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